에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칠 군 아, 롯데마트 부근입니다. 아, 제가 사는 곳이죠. 아, 제가 여기는 촬영을 몇 번 했는데요. 어, 오늘 특별히 야간의 풍경을 보여드리려고 예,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게 또 낮에 보는 풍경하고 야간에 보는 풍경하고 느낌이 틀리잖아요. <laughs> 저녁 시간대 풍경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 롯데마트 <laughs> 같이 한번 걸어보시죠. 요 밑으로 해가지고 로컬 지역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저녁에 이렇게 앉아서 식사, 식사하시는 분들 많아요. 분위기 좋죠. 예, 로컬 식당인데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식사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게 단체로 모이는 경우가 많아요. 개인적으로 오는 경우보다 이렇게 단체로 와서 음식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저녁에도 반미가 파나요? 옥수수 미유도 있고, 이 옥수수 차죠? 아, 수수차, 수수차. 또 수수차 하니까 또 수수 아가씨가 생각나네. <laughs> 아이고, 뭔가 하나씩 찍으면서 스토리를 만들어 놓으니까 기억에 많이 남네요. 이 아래쪽에 오니까 상당히 밝네요. 조명도 있고, 예, 밑에는 상권이 좀 많이 형성돼 있어 가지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요거는 카페인데 분위기가 좋네요. 이 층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먹으면은 상당히 어, 운치가 있겠네요. 여기는 우리 동네 복권 파는데, 아침에 저도 복권 하나 샀는데 베트남 사람들 복권을 상당히 자주 사는 것 같아요. 한 방을 노리는 건가? <laughs> 인생은 한 방이죠, 그죠? 여기가 이제 사거리, 예, 연로에서 뭐 방향을 정하, 어디로 정하냐에 따라서 이제 어, 칠 군으로 갈 수도 있고 뭐 다른 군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자, 저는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아침 영상에서 갔긴 갔는데 <laughs> 밤에 보면 이제 분위기가 많이 틀리니까요. 밤 영상으로. 밤에는 조명이 있어 가지고 뭘 찍어도 예, 아침에 찍는 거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틀리고 어, 더 이쁩니다. 여기는 여기는 껌땀집이네요. 껌땀집. 예.
아, 이 껌땀집 저 엠오이 괜찮네요. 약간 나이가 있어 보이는데 한 삼십 대 조금 더 돼 보이는데, 다음에 제가 껌땀집 저기 한번 밥 먹으러 가가지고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인터뷰를. <laughs> 아, 여기는 여기는 바버샵인데, 어, 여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좀 납니다. 예, 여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좀 나요. <laughs> 아, 이 두리안 냄새. 두리안. 두리안 냄새가 엄청 강해가지고 멀리 있어도 이 확 느껴집니다. 두리안이 그 내 근방에 있다는 것이. 요거는 요거는 이제 밥하고 이렇게 믹싱해서 먹는 음식 같은데, 예, 소이 뭐 어쩌고 저쩌고. <laughs> 예. <laughs> 아가씨 수줍게 지나가네. 에모이. 저는 이거 살면서 그 에모이라는 단어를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도 많이 써가지고. 저도 이제 나이가 좀 있는 편이니까 자기보다 나이가 이제 어린 사람을 보통 이제 그 에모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여기로 가다 보면 수상한 이발소가 좀 있습니다. <laughs> 제가 가서 한 이틀 동안 기분이 나빴던 수상한 이발소가 있어요. 아줌마한테 당해가지고 아주 아주 불쾌한 상황이, 예, 벌어졌죠. <laughs> 아, 저는 그런 이발소인지 모르고 그냥 이제, 예, 가볍게 머리나 좀 감을까 해서 들어갔는데, 요건 마사지인데 내가 보니까 약간 불법 마사지 같아요. 예, 문을 닫아놨는데. Hello. <laughs> 요거는 이제 분식집이네요. 분, 아, 분식류, 야채하고 뭐 이런 거 파는데, 분식집, 분식집이 아닌데 저 뭐라 그랬더라. <laughs> 하여튼 요즘 이제 해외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단어가 생각이 잘 안 나네. 우리나라 단어가.
요거는 이제 과일 음료 이래가지고 믹싱기에 넣어가지고 파는 건데 요런 게 되게 많습니다, 베트남에는. 이게, 아, 이게 신또, 예, 신또라 그러죠. 저렇게 과일 음료 해서, 예, 신또입니다, 신또. 아, 또 이게 또 생각 안 날 뻔했네. <laughs> Hello. <laughs> 저녁, <laughs> hello. 저녁 식사하시네. <laughs> 아, 예. 혼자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긴장도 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조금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가지고 약간씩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젊은 친구들이 운영하는 그런 이제 짜스어네요. 짜스어인데 그 요런 가게도 되게 많아요. 젊은 친구들이 음료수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 젊은 취향에 맞게 조금 이제 꾸며 가지고 파는, 예, 그런 느낌의 음료수 집입니다. 어, 이제 조금 이제 기분 나쁜, 여기 이제 이발소인데, 예, 약간 <laughs> 약간 수상한 이발소입니다. 예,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제 이발소들은, 예, 조금 수상한 이발소들입니다. 아, 제가 한, 한 번씩은 다는 안 가봤지만 경험을 해봤어요. 경험해보고. 근데 조금 이제, 예, 느낌이 이상한 이발소더라고요. 여기, 여기가 바로 이제 제가 그, <laughs> 제가 기분이 이 주 동안 상당히 나빴던, 예, 그런 이발소입니다. 예. 아, 저녁에 이제 오토바이 다니는 모습이 상당히 보기 좋네요. 아, 여기는 안에 집이 엄청 크네요.
이제 여기는 보니까 그 장례식장 하는 그 장의 차량 같은 것 같아요. 관을 짜고, 그죠? 어, 규모가 이것도 어마어마하네요. 대기업인데 여기. 여기는 이제 뭐 철제류 파는 데인가 그런 것 같고, 여기도 이발소인데 여기는 주로 남자 머리를 깎는 데 같아요. 깎는데 <laughs> 예, 예, 예. 아, 아주머니 별로 이쁘지도 않은데 출연을 상당히 꺼려 하시네. 여기는 이제 베트남 약국입니다. 약국이고 옷집도 있네요. 예. 어, 이렇게 옷집도 있고. 여기가 이제 호텔인데 한 시간에 이천오백 원, 어, 두 시간에 삼천오백 원 그렇네요. 밑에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 시간에 이천오백 원이니까 뭐 괜찮네, 괜찮아. <laughs> 여기는 제가 저번에 먹었던 껌땀집 아침에 한번 식사했던 데인데 영상이 있습니다. 예. 여기 좀 맛있나 봐요. 사람들이 여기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야간 이렇게 한 바퀴 보니까 좋네요. 저도 어, 저도 이 화면 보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힐링이 됩니다. 어, 길을 건너서 따다다다, 예, 반대쪽 찍으면서 이제 <laughs> 가겠습니다. 와, 여기는 여기는 잡화점 같은데 되게 사람이 많네요.
야, 아줌마가 머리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여기도 이발소인데, 이발소 뭐 조금 뭐라 그래야 됩니까? 그 믿을 수가 없어요. 건전한 이발소인지. <laughs> 우리 동네 여기 이발소 좀 이상합니다. <laughs> 아, 여기는 그 안에 이제 그 불교 관련된 그런 제품들을 예, 판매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라꾸라꾸. <laughs> 이 라꾸라꾸 아닙니까? 라꾸라꾸. 라꾸라꾸는 태국이 유명하다던데. 아이고 아이고. 아, 위험했어요 방금. 오토바이 바로 정면에서 와가지고. 여기는 이제 강아지 애완견들 그거 하는 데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몇 편인데, 여기는 이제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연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어? 여기는 뭔지 모르겠네. 홈, 홈리스라고 적혀있네요. 어, 홈리스인데, 어, 여기는 이제 식당 비슷하게 해서 아직 이제 오픈을 안 한 데 같아요. 오픈을 안 한 데 같고. 여기는, 와, 여기 뭐, 그죠? 뭐가 많네요, 그죠? 예. <laughs> 먹을 게 많습니다. 밥만 있으면 되겠네. 반찬은 많이 보이는데. 반대쪽에는 먹거리가 많네요, 상대적으로. 예, 반대쪽엔 식당이 많아요. 예, 여기도 식당이네. 여기도 식당이고. 아, 이거. 어. <laughs> 여기도, 여기도 식당이고.
여기는 짜오롱 집이네요. 짜오롱. 이제 베트남, 베트남 순대닭죽, 예, 순대, 순대 비스무리한 그런 죽. 여기도 약간 식당, 식당, 잣집이죠. 아, 요즘 베트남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시원합니다. 이렇게 걸어다녀도. 한국은 많이 추울 건데 지금이 이제 동남아의 날씨가 참으로 좋은 시기입니다. 지금 여행 오시면 참 좋은데 <laughs> 이제 코비드 때문에 여건이 잘 안되죠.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수리점 같네요. 뭐 선풍기도 고치고 뭐도 고치고. <laughs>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딱 오면 좋은데 많이 아쉬워요. 베트남에는 약국도, 약국이 엄청 많습니다. 예. 사람들이 병원 시설이 잘 안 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Hello. <laughs> 어? Em ơi, nhà này có có cái này có 어 cái này cái này là gì?
Nhà dạ ạ. Dạ bánh cuốn ạ, bánh cuốn ạ.
Bánh cuốn.
Dạ vâng.
어 어 bánh cuốn bánh cuốn bánh cuốn인데 bánh cuốn hải sản?
Dạ.
어 bánh cuốn hải sản,
Dạ.
bánh cuốn hải sản một cái. <laughs> 이제 이 본능은 어쩔 수가 없죠. 엠아이 너무 이뻐가지고 bánh cuốn hải sản 하나 시켰습니다. 난 솔직히 이거 잘 모르는데 <laughs> 에, 베트남 음식 다 맛있어서 여기 쌀들도 있네요. 쌀들도 이렇게 팔고. Em tên gì?
Dạ em tên Tiên ạ.
Tiên?
Tiên.
아, Tiên nó? Em là đẹp. <laughs> Đẹp, đẹp, đẹp. <laughs> 아, 어, 손님 오셨네. 아, 요즘 뭔가 하려면 손님이 와요. <laughs> 아, 이게 만드는 과정을 어, 찍어도 되겠다.
Bánh cuốn không ạ?
아, 이거 hai, hai mươi, hai mươi. 제가 시킨 거는 hai mươi lăm 천이백오십 원. Hai mươi lăm. 네, 돈은 미리 꺼내놔야 돼. 어, 아가씨 상당히 매력있다. 귀여워, 귀여워. 어. 항상 이 대박 영상은 이렇게 이제 우연치 않은 기회에 찾아옵니다. <laughs> 여기 어, 한 번씩 먹으러 와야겠어요. 어, 이 내게 아닌가? 어, 아, 형님. 어, 그러네. 어, 까만. <laughs> 아가씨, 아가씨 좀 싫어하는데? 카메라 계속 들고 있으니까. <laughs> 일단, 어, 일단 썸네일은 확보했습니다. 썸네일은 확보했고. <laughs> 어, 저 집에 한 번씩 이거 사러 가도 될 것 같아요. 예, 아가씨 상당히 귀엽네요. 아, 이놈의 엠어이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다. 이 베트남에는 엠어이가 너무 많네요. 아, 이거 도대체 찾아도 찾아도 끝없이 엠어이가 나옵니다. 어, 오늘도 이 이름 모를 정, 정체 모를 음식을 사들고 <laughs> 어, 약속이 있는데, 아, 이걸 오토바이에서 먹어야 되나? 아, 나중에 집에 가서 먹으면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베트남 슈퍼마켓. Hello. <laughs> 여기는, 이거는 베트남 쓰레기통입니다. <laughs> 아, 땀이 좀 나네요. 좀 걸었더니 날씨는 좋은데 그래도 걸으니까 땀이 좀 나네. 지금 한 이십사 분, 이십오 분 걸었거든요.
오늘 영상을 조금 길게 촬영해서 베트남이 그리시, 그리우신 분들에게, 예, 를 위해서 영상을 조금 길게 촬영하겠습니다. 여기는 과일도 팔고 꽃도 팔고 그런 것 같아요. 예. 특유의 이제 베트남 특유의 작은 슈퍼. 예. 예.
Quá trời luôn.
여기는 이제 열쇠집인데 열쇠 이제 복사도 해주고 그런데 내 퇴근 준비하시네. 저번에 내가 저 파킹했더만 멀리 대라고 내한테 막 뭐라 하는데. <laughs> 어, 베트남 이제 로컬 사람들 사는 이제 아파트 입구. 예. 여기는 애들이 아파트에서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어, 막 모여 살아요. 이제 관리비가 비싸니까 모여서 이제 조금씩 이제 그 관리비를 이제 뿜빠해서 내는 그런 개념이죠. <laughs> 자, 얼추 이제 다 왔네요. 한 바퀴 오늘 시원하게 돌았네요. 그죠? 또 이쁜 미용실 있고, 여기는 옷집이에요. 남자 옷집인데, 예. 여기는 이제 제가 항시 그 기름을 넣는 주유소입니다. 보통 여기서 넣어요. 여기 이제 주유소 맛집이에요. 왜냐면 여기 주유소에 엠오이들이 많아가지고 항시 여기서 넣습니다. <laughs> 주유소 한번 볼까요? 여기 주유소. 이 주유소, 주유소 엠오이들 한번 내가 <laughs> 예, 예, 예. 아, 찍지 말라고 그러네. 나는 나를 환영하는 줄 알았더니 찍지 말라고 그러네. 어, 예. 찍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우리 동네 한 바퀴 야경 보여드릴 거예요. 예, 영상 편집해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laughs> 하루 끝났는데, 예, 하여튼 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좋은 밤 되십시오.